오늘 우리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요한복음 1장 40절부터 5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1장 40절부터 51절 말씀 되겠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요한복음 1장 40절부터 51절 말씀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좀 긴 본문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지난 주일에는 예수님이 머무시는 곳이라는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침례 요한의 제자 중에 두 사람이 예수님의 계신 곳을 찾아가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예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낸 두 제자는 큰 은혜를 받게 되죠. 예수님이 계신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기준이나 욕심이나 또 자신의 어떤 원하는 대로 이 땅을 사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을 예수님이 사셨고 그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말씀대로 사신 예수님은 삶 자체가 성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성전된 삶을 사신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삶도 성전으로 회복되길 바란다. 이렇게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유대인들이 모세 오경 그 말씀을 달달 외우듯이 성경 구절을 외우고 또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듯이 우리가 기도하는 것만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을 더 원하십니다. 예배 드리고 말씀 읽고 기도하고 응답 받은 대로 살아가기를 하나님이 원하고 계십니다. 시편 50편 7절부터 15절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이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나는 네 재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내 집에서 수소나 내 우리에서 숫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산림의 짐승들과 뭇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임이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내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임이로다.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중에서 줄친 말씀을 보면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이 말씀은 예배 드린 대로 감사하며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기도한 대로 이 세상의 삶을 살아라 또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수많은 헌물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예배한 대로 기도한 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삶이 뒤따르지 않으면 기도도 예배도 하나님이 받으시기 어려운 그런 것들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일들을 하셨는데 예수님이 위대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수많은 기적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위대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 가운데 낮고 낮은 곳에 오셨습니다. 머리 둘 곳조차 없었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람들과 함께 이 땅에서의 삶을 사셨습니다. 말씀대로 죄인들과 친구가 되어주시고 상처받은 많은 사람들을 위로해 주셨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사람 취급받지 못하고 아무도 가까이 하지 않으려는 그 병자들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치료해 주셨습니다. 온 세상의 죄인들을 위해 현재의 죄인뿐만이 아니라 과거의 죄인들과 미래의 죄인들까지 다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말씀대로 십자가에서 화목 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아무런 신음소리도 내지 못하고 칼에 목숨을 잃고 피를 흘리는 그 어린 양처럼 그렇게 십자가에서 피를 쏟으시고 생명을 바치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던 삶입니다. 왜 십자가가 능력이 있겠습니까? 왜 보혈이 귀한 피로 여겨지는 것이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향해서 걸어가셨기 때문에 십자가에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셔서 예수님이 화목 제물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피가 귀한 보혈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십자가와 보혈이 능력이 있고 귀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셨던 예수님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 무엇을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은 또 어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셨을까요? 많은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말씀이 한 가지 핵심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2장 29절부터 31절 말씀이 있는데 우리 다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내 주변의 한 영혼 한 영혼을 사랑하며 사는 것입니다. 예배 드리고 말씀 읽고 또 기도하고 응답 받은 대로 사는 삶은 바로 사랑하며 사는 삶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제 요한복음 1장 40절에서 52절 말씀을 다시 보겠는데요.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을 만난 두 제자가 나타납니다. 한 명은 안드레라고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고 한 명은 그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 한 명은 누구일까요? 그 한 명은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입니다. 침례 요한이 아니라 제자 요한입니다. 이 두 제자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서 하루 종일 함께 예수님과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두 제자가 만나고 있는 분이 메시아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두 제자는 예수님, 메시아를 만나기 전에 메시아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메시아가 오면 이스라엘이 로마의 식민지에서 해방될 것이다. 이 식민지의 삶이 끝날 것이다. 이런 얘기를 들어왔습니다. 침례 요한, 이들의 먼저 스승이었던 침례 요한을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감옥에 갇혀있던 침례 요한이 자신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서 이렇게 질문하는 말씀이 마태복음 11장 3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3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가 당신이 맞습니까? 내가 생각하고 기대한 것과는 다른 것 같습니다. 이런 의미로 침례 요한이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이 질문을 듣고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해 주십니까? 마태복음 11장 4절부터 6절에 예수님이 대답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살고 계신가요? 못 보는 이웃, 걷지 못하는 이웃, 병에 찌들은 이웃, 가난한 이웃을 사랑하며 살고 있다고 침례 요한에게 예수님이 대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낸 이 두 제자는 메시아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간 것처럼 메시아가 독립운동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메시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시는 분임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웃을 위해서 온 힘을 다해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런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기쁨이 차고 넘쳤습니다. 예수님이 비록 해방을 주실 분은 아니었지만 두 제자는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왜 실망하지 않았겠습니까? 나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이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하시는 그 한 말씀 한 말씀에 사랑이 가득 차고 넘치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나의 이름을 부르는 그 예수님의 음성 속에서 그 크신 사랑을 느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이 두 제자는 사랑의 목자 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알아들은 것입니다. 참 목자 되신 예수님을 만나니 그 두 제자의 마음에 사랑이 회복되었습니다. 어떤 사랑이 회복되었을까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회복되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만나면 나타나는 변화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예수님을 만나면 이웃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두 제자에게도, 예수님을 만난 두 제자에게도 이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사랑이 회복되어진 이 두 제자에게 두 제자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있습니까? 요한복음 1장 41절에서 말씀합니다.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안드레가 제일 먼저 형제 시몬을 찾아갑니다. 시몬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회복된 안드레가 제일 먼저 한 것이 무엇입니까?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찾아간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참 사랑의 메시아 되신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사랑으로 회복된 빌립도 자신의 친구였던 나다나엘에게 달려갑니다. 나다나엘에게 사랑의 메시아 예수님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제자들이 하나같이 보여주는 반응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처음 만난 요한과 안드레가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그 소식을 들은 친구들은 또 다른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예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사랑으로 다가가셨기 때문입니다. 한 영혼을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이 제자들에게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었던 이 나다나엘이 예수님의 사랑의 음성을 듣고 고백을 합니다. 요한복음 1장 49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나다나엘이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을 듣고 예수님이 바로 이어서 대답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1장 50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이보다 더 큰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고린도전서 12장 31절 마지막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가장 좋은 길을 보이리라. 더욱 큰 은사가 무엇입니까? 가장 좋은 길이 무엇입니까? 고린도전서 12장에 이어지는 고린도전서 10장, 13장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13절까지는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다 아시는 것처럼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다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이라고 사도 바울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가장 큰 은사, 가장 좋은 것은 바로 사랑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더 큰 일을 보겠다는 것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사랑으로 회복되어진 자들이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교회에 나오십니까? 예배 드리고 설교 듣고 찬양 부르고 기도하고 또 성경 공부하고 전도하고 뭐 이런 거 다 좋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에 사랑이 빠져서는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사랑하기 위해서 이곳에 모이는 것입니다. 첫째도 사랑이고 둘째도 사랑이고 셋째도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해야 합니다. 사랑이 빠지면 하나님이 받기 어려운 기도와 예배, 형식이 우선이 되는 기도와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나는 너를 이렇게 사랑하는데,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대하는 것이 어떤 업적이나 큰 공로가 아닙니다. 바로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사랑으로 다가가는 것과 누군가에게 뭔가를 얻기 위해서 다가가는 것은 천지 차이입니다. 다단계 회사를 보십시오. 정말 다 친절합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친절할까요? 자신의 이익 때문입니다. 2단 사이비에 다니는 분들도 정말 친절합니다. 왜 이렇게 친절할까요? 목표 인원을 채우지 않으면, 목표 헌금액을 채우지 않으면 자신이 천국에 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는 사랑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나는 빠져 있습니다. 내가 천국 가기 위해서, 내가 상급을 받기 위해서 나를 위해 하는 것은 참 사랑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주고 후회하는 부모는 비정상적인 부모 아니겠습니까? 주지 말고 내가 가질 걸, 이런 부모가 정말 정상적인 부모이겠습니까? 진짜 부모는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주면서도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내가 준 것 때문에 내 자식이 기뻐하는 것을 보면서 그저 행복할 뿐입니다. 혹시나 나의 자녀가 부모님이 주셨다는 것을 알고 찾아와서 아버지 어머니 고맙습니다 이렇게 인사하러 오면 이보다 더 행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부모들은 왜 이렇게 바보이겠습니까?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부모의 이 순수하고 참다운 사랑이 자녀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성숙시키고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큰 힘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를 새롭게 출발하면서 무엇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이 자리가 가득 찰 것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동네방네 소문난 교회가 되길 바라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무엇을 기대하실까요? 생각해 보셨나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그리고 이 교회에 무엇을 기대하고 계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이곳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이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스러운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으로 이곳이 가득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땅에 나와 함께 살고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길 원하십니다. 나의 가족, 나의 배우자, 나의 자녀를 사랑하길 원하십니다. 가족은 서로 사랑하라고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가장 소중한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함께하는 성도를 사랑하길 원하십니다. 성도를 사랑하는 것이 이웃 사랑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상으로 나아가서 사랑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미국의 천문학자 칼 세이건이라는 천문학자가 있습니다. 엄청 유명한 천문학자인데요. 이 칼 세이건이 지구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탐사선에서 지구를 바라보고 찍은 사진이 다음에 있는데요. 이 사진을 보고 정말 작은 점 같다. 그래서 창백한 푸른 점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이야기가 엄청 유명한 이야기인데요. 너무너무 작습니다. 저 점이 하얗게 표시해서 그렇지 사실은 보이지도 않는 저 점이 지구이고 저 지구 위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진을 보면서 칼 세이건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처럼 작은 존재가 이 광대함을 견디는 방법은 오직 사랑뿐이다. 천문학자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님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숫자, 얼마나 많은 사람이 내 제자인가에 관심이 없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그저 사랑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 후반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2000년 전 예수님은 지금도 동일하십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사랑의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회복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웃을 향한 사랑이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사랑으로 회복되길 진심으로 원하는 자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냥 사랑하라 하시고 왜 사랑하지 못했느냐 책임을 묻는 것이 아니라 사랑할 수 있는 능력, 성령을 통해서 그 능력을 영원토록 공급해 주시겠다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겠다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끊임없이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선물로 받고 사랑으로 회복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을 회복시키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성장시키고 성숙시킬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는 생명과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받은 이 사랑을 끊임없이 나누어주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나를 새롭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이 땅을 또 내가 만나는 사람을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사랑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하와이 순복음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